바쁜 일상 속 나를 위한 힐링 여행 싸목싸목. 이번 여행지는 나주. 영산강 줄기 따라 피어있는 노란 유채밭부터 오감을 흔드는 맛의 혁명 홍어까지. 나주의 맛과 멋을 즐겼다면요. 이번에는 나주의 여유로움을 함께 느껴볼까요? 나주는 문화와 역사는 물론이고 낭만까지 가득한 도시인데요. 시원한 강바람을 맞으며 나주의 무한 매력 속으로 지금 떠나보시죠. 싸목싸목 길을 따라 이번에 도착한 이곳은 바로 국내 유일의 내륙 등대인 영산포 등대입니다. 영산포는 흑산도를 비롯한 많은 섬들의 수산물들이 몰려왔던 영산강의 가장 중요한 포구였는데요. 이곳을 지키고 있는 영산포 등대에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이 등대가 세워진 것은 1915년도 일제강점기 때 이렇게 등대가 세워졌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영산강이 내륙에 위치하고 있는 강으로 보이죠. 그렇지만 옛날에는 이 강이 아니라 내륙에 위치하고 있는 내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렸을 때 1960년대까지만 해도 목포에서 민물과 썰물을 이용해서 배가 올라오는 그런 시대가 있었거든요. 그때 이 영산강의 등대가 불빛을 밝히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답니다.
내륙 깊숙이 자리한 포구인 영산포. 이곳을 지나는 배들의 안전을 위한 등대의 역할뿐만 아니라 해마다 범람하던 영산강의 수위 측정을 위해 영산포 등대는 꿋꿋하게 이곳을 지켜왔습니다. 영산포 등대가 비추는 불빛을 따라 아름다운 풍광이 병풍처럼 놓인 영산강 물길을 가로지르는 영산강의 명물인 황포돛배. 지금은 관광객을 위한 유람선으로 운영되고 있지만 과거에는 영산강의 교통이자 물자를 운영하는 수단이었습니다.
황포돛배 저기라는 것을 왜 황포돛배라고 했는 거니? 지금 보시면은 이 돛이 보이죠? 이 돛이 옛날에는 광목이었습니다. 광목이어 가지고 거기에다가 황토로 물을 들인 거예요. 왜 다른 염색을 하게 되면은 이 좀이 먹고 그게 자꾸 떨어지고 해서 벌레 그 균을 잡기 위해서 황토물에다가 이거를 염색을 해서 이렇게 돛을 사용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옛 선조님들의 지혜였겠죠.
황포돛배는 흑산도, 영산도, 칠산도 등을 거쳐 영산포까지 홍어를 비롯해 소금, 미역, 곡물 등을 싣고 끊임없이 영산강을 누볐습니다. 황포돛배의 강바람 따라 굽이굽이 물결치는 영산강 줄기 따라 나주 영산포에 담긴 역사를 떠올려 봅니다.
모든 강에는 아름다운 전설이 있는데 여기 나주 영산강에도 앙암바위에 관한 슬픈 사랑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앙암바위 이쪽에는 진부촌이라고 하는 곳에 예쁜 처녀 아비사가 살았고 건너편 택촌에는 아랑사라고 하는 어부가 살았어요. 아비사는 얼마나 되게 예쁜 아가씨였나 봐요. 아랑사는 그 모습에 반해서 둘이 사랑하게 됐고 사랑을 속삭이게 됐어요. 그런데 진부촌에 사는 다른 총각들이 그 모습 보고 얼마나 시기와 질투를 했나 봐요. 그래서 몰래 올라가서 아랑사를 절벽 위로 밑으로 떨어뜨려서 죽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슬퍼서 아비사가 많이 낙심하고 있어서 이렇게 있는 줄 알았는데 어느 날 봤더니 아비사는 얼굴에 너무 행복한 거여서 어떻게 된 일이지 하고 밤에 몰래 아비사를 따라갔더니 절벽 위에서 구렁이 한 마리와 사랑을 속삭이고 있었던 거예요.
구렁이와 사랑을 나누는 아비사를 발견한 마을 젊은이들. 이를 나쁜 징조라 여기고 그들을 바위 아래로 굴려버립니다. 그 일이 있고부터 이상하게도 서로 얽힌 두 마리의 구렁이가 밤마다 진부촌에 나타났고 진부촌 젊은이들은 시름시름 앓다 죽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노인들이 모여 아비사와 아랑사의 넋을 위로한 뒤부터 마을은 다시 평온을 찾았다는 가슴 아픈 사랑 이야기였습니다. 황포돛배를 타고 도착한 다음 장소는 멋진 추억과 체험을 함께할 수 있는 한국천연염색박물관입니다. 영산강을 비롯한 샛강 주변에는 예로부터 쪽을 심어왔는데요. 때문에 나주를 쪽염색의 본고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나주는 풍부한 물과 기름진 토양, 따뜻한 기후환경 덕분에 고대부터 도시의 형성과 더불어 직물과 천연염색 문화가 발달해 있는 곳인데요.
2006년 세워진 이곳은 체험과 연구 활동을 통해 천연염색의 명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기품 있는 색채와 창의적인 디자인, 우수한 전통미가 담긴 천연염색 제품들, 그 매력에 흠뻑 빠져봅니다.
요즘에는 이제 인공 색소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화학 염료로 많이 염색을 하지만 여기는 유일하게 천연에서 얻은 재료를 가지고 염색을 하거나 아니면 실에 물을 들이는 곳을 지금 체험장으로 쓰고 있습니다.
천연염색은 주로 약으로 쓰는 식물을 염료로 사용하는데요. 때문에 피부병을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또 자연스러운 색감을 얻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눈의 피로감도 덜하고 사람의 정서를 차분하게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연하게 여기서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해보니까 재밌었고 염료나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들으니까 뭐 일반 색소 이렇게 타가지고 몸에 안 좋은 제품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게 더 몸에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곳은 천연 염색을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쪽빛으로 물든 천들이 마치 푸른 바다처럼 일렁이고 있네요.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디자인을 여러분이 지금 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나만의 개성 있는 주머니를 만들어 봅니다. 미리 만들어진 주머니를 내 마음대로 풀어지지 않게 고무줄로 꽁꽁 묶어줍니다. 고무줄로 잘 묶은 주머니를 이번에는 염색물에 담급니다. 조물조물 주머니에 염색물이 잘 배이도록 주물러주고 순서에 맞게 차근차근 헹궈주면 짜잔! 나만의 주머니 드디어 완성!
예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 이론으로만 보다가 듣다가 이렇게 실제로 해보니까 이렇게 철이 물들면은 안 되겠다는 것도 알게 된 것 같고 다음 기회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나주에서는 지금 황포돛배 타고 천연염색하고 라는 상품을 만날 수 있는데요. 황포돛배를 타고 천연염색을 하게 되면 황포돛배 요금이 무려 50%나 할인된다고 하니까요. 영산강의 시원한 강바람을 가르며 우리의 전통세계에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
나주는 전라도의 맛과 멋을 한자리에서 느낄 수 있는 곳, 흥미로운 역사와 이야기가 가득한 곳인데요. 그 옛날 우리 조상들의 삶의 모습이 생생하게 살아있어 명품 역사문화도시로서의 매력을 충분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말 답답한 도심에서 벗어나 2000년의 시간이 머물고 있는 아름다운 나주로 싸목싸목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